자, 우리 은담이랑 예진이랑 지민이랑 숙제를 잘 했지? 근데 모르는 문제도 있지. 그래서 사 학년 이 학기 거 최상 예스. 어, 너네가 모를 것 같은 문제는 일단 좀 풀어주려고. 봅시다. 웬만한 문제는 잘 풀었을 것인데 사 다시 삼 번 볼까요? 사 다시 삼 번 이렇게 오른쪽 그림은 정오각형의 대각선을 모두 그은 것입니다 라고 했어. 얘가 정오각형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그 다음에 대각선을 막 다 그었대. 요렇게. 그러면 요렇게 어떤 모양이 생기냐면 별 모양이 생겨. 요렇게. 자, 그리고 나서 문제에서 얘가 기역이고 니은, 디귿, 리을, 미음인데 얘네들을 싹 다 뭐하라고 그랬니? 얘네들을 싹 다 더하라고 그랬어. 자, 더해볼 건데 일단 우리 정오각형 나오면 뭐부터 생각을 해줘야 되냐면 하나, 둘, 셋 나누면 삼각형이 세 개다. 백팔십 도 곱하기 삼 하면 오백사십 도다. 근데 오백사십 도를 다섯 개씩 똑같이 나눠 가졌으니까 나누기 오를 하면 한 각의 크기가 백팔 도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정오각형이니까 얘는 정오각형이니까 자, 요거 하나 볼게. 변의 길이가 똑같아. 그럼 얘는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고 요각이 백팔 도야. 그러면 백팔십 도에서 백팔을 빼주면 칠십이가 나오는데 그 칠십이를 둘이서 똑같이 나눠 가졌으니까 칠십이 나누기 이를 하면 삼십육 도가 나와. 그러면 삼십육, 삼십육. 근데 이렇게 생긴 애가 여기도 있어. 삼십육, 삼십육. 여기도 있어. 얘도 있잖아. 삼십육, 삼십육. 얘도 있어. 삼십육, 삼십육. 얘도 있어. 삼십육, 삼십육. 자, 삼십육 도로 표시된 애를 다 색칠해볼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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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다 삼십육 도야. 근데 여기가 얼마였냐면 백팔 도였어. 삼십육, 삼십육이니까 백팔에서 칠십이 도를 빼면 걔도 삼십육 도야. 아하, 얘네들은 모두 다 각의 크기가 똑같고 그 똑같은 각이 모두 다 삼십육 도겠다. 그러면 삼십육 도에다가 이렇게 생긴 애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더하라고 했으니까 얼마야? 백팔십 도가 답이 됩니다. 알겠니?
당연히 알겠지. 원장님이 이렇게 설명을 열심히 잘해주는데. 그 다음에 어, 다음 거. 자, 이거 뭐 적어야 되는 사람은 스탑을 누르고 보면 돼. 멈춘 거 아니었지롱. 하하하. 오 다시 사 번. 오른쪽 그림은 한 면의 길이가 같은 정오각형과 정팔각형을 한 면이 맞닿게 이어붙여 놓은 것입니다. 기역의 크기를 구하시오. 정오각형이랑 정팔각형이래. 정오각형 또 하나 그려보고, 그 다음에 요거 맞닿게 이번에는 정팔각형을 그렸어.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 선을 요렇게 연장해서 요렇게 만나게 했대. 자, 그럼 저 우리 방금 정오각형 했지? 요 각의 크기가 모두 다 얼마냐면 백팔 도야. 정팔각형은 자, 이렇게 잘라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삼각형이 나오는데 백팔십 도짜리 여섯 개니까 얼마야? 천팔십 도야. 육팔에 사십팔, 육일육. 그러면 요 천팔십 도를 몇 개로 나눴냐? 정팔이니까 팔로 나눌 거야. 그러면 팔로 나누면 팔, 일을 팔, 팔, 삼, 이십사, 오, 백삼십오 도다. 자, 그러면 요각의 크기는 얼마야? 백삼십오 도야. 그러면 지금 구하자, 구하고자 하는 각의 크기는 얼마냐면 요각을 물어봤어. 요각. 요렇게. 자, 근데 이 각을 구하는 데 있어서 이 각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얘는 여기도 정팔각형이 하나니까 얘 백삼십오 도야. 백팔십에서 백삼십오 빼면 여기는 사십오 도. 여기는 이게 백팔이니까 여기는 칠십이 도. 여기는 삼백육십 도에서 얘네들 더해서 빼면 되지. 삼백육십에서 뺍니다. 백팔이랑 백삼십오 도랑 더해서 빼주게 되면 삼백육십에서 얼마를 빼주게 되는 거야? 이백사십삼 도를 빼주네. 이백사십삼 도를 빼주면 얼마야? 백십칠 도가 남는다. 얘는 백십칠 도야. 그러면 삼백육십 도에서 하나, 둘, 세 개를 더해서 다시 빼면 이 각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겠지. 이해가 됩니까? 자, 뒷장에 또 넘겨요. 그 다음에 육 다시 이 번. 정사각형 모양 조각 네 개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모양은 모두 몇 가지입니까? 변끼리 서로 맞닿게 이어 붙여야 하고 돌리거나 뒤집어서 같은 모양이면 한 가지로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거는 일단 정사각형 모양이 네 개야. 네 개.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그냥 제일 쉬운 거를 먼저 볼게.
이거 있네. 요렇게. 그 다음에 얘를 살짝 옮겨. 이거 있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두 줄을 다 쓰는 거 일단 요런 형태가 있겠고, 그 다음에는 두 개, 두 개인데 이번엔 내가 세 개를 먼저 놓을 거야. 세 개를 먼저 놓고 나머지 하나를 여기다 얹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를 여기다 올려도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를 여기다 올려도 되는데, 얘를 이렇게 돌리면 얘랑 같아져 안 같아져? 돌리는 거 또는 뒤집는 거, 이거 이렇게 뒤집으면 얘랑 똑같아지니까 얘는 하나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가 더 있지? 네 개를 일렬로 놓은 것까지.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이거 그 게임이잖아, 테트리스. 테트리스 안 해봤어? 자, 육 다시 삼 번. 그러면 육 다시 삼 번에는 이번에는 정사각형 큰 거 하나랑 그 다음에 얘랑 이렇게 한 변이 맞닿을 수 있는 삼각형 두 개가 있어. 정삼각형 두 개. 뭐 얘를 가지고 또 만들 수 있는 거. 근데 어, 정삼각형 모양 둘 정삼각형 만들 수 있는다. 변끼리 서로 맞닿아야 뒤집거나 돌린다. 음, 얘 같은 경우는 어, 정사각형 하나에다가 삼각형 하나니까 일단 얘도 정사각형이랑 얘를 일단 하나를 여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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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군데는 무조건 집어넣어야 돼. 그지? 그럼 이게 그냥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 그 다음에 이거 썼고 이거 썼어. 그 다음에 얘를 어디다가 붙일 건데 얘를 여기다 붙이는 모양이랑 얘를 이렇게 지금 있는데 이렇게 붙인 모양은 달라. 근데 얘를 여기다 갖다 붙이잖아? 그러면 어차피 이거 없고 이렇게 되면 얘랑 똑같으니까 그건 소용이 없어. 그러니까 일단 여기다 붙인 거 여기다 붙인 거 한 가지, 두 가지가 있어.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정사각형, 삼각형 이렇게 있는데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여기다 붙여도 되잖아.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 붙이면 어차피 이거나 이거나 똑같으니까 이런 모양이 하나가 더 있겠지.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세 가지가 끝이야. 자, 또 뒷장으로 넘기시면 이번에는 쭉 넘겨서 팔 다시 팔 다시 이 번. 팔 다시 이 번 보면 직사각형과 정육각형을 겹치지 않게 이어붙였는데 직사각형 이렇게 생겼고 직사각형 대각선이 이렇게 생겼고 얘한테 정육각형을 또 이어서 붙였어. 요렇게 붙였어.
요렇게. 자, 그러면 일단 이거 정육각형이니까 이거 백이십 도다. 백이십 도, 백이십 도, 백이십 도, 백이십 도, 백이십 도. 그 다음에 조건 또 뭐 줬냐면 여기가 육십 도 줬어. 그럼 여기도 육십 도야. 어라? 근데 이거 직사각형이니까 이거 네 개 다 길이가 똑같아. 육십 도인데 길이가 똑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야 얘가. 그러면 여기는 몇 도? 육십 도, 얘도 육십 도. 즉 얘가 뭐냐면 정삼각형이야. 정삼각형 대각선의 길이가 십팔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팔이니까 얘는 구. 근데 정삼각형이니까 여기도 구. 정육각형이니까 너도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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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정육각형의 둘레니까 구 곱하기 육 하면 오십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팔 다시 삼 번은 얘랑 똑같은 문제야. 이거는 충분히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어, 그 다음에는 레벨업 테스트. 레벨업 테스트 일 번. 레벨업 테스트 일 번 보면은 정육각형이랑 이번엔 마름모를 붙여놨네. 정육각형 얘한테 마름모를 이렇게 붙여놨어. 요렇게. 그 다음에 다른 건 안 주고 마름모의 한각이 백사십 도다. 이렇게만 준 다음에 얘를 이렇게 잘라서 이각의 크기를 물어봤어요. 이렇게. 일단 구할 수 있는 거 다 구해보자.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다 똑같아. 근데 여기가 백사십 도야. 그럼 여기도 백사십 도야. 그러면 삼백육십 도에서 이거 두 개 빼면은 이백팔십 도야. 삼백육십 도에서 이백팔십 도 빼주면 얼마 남아? 팔십 남아. 반반 나누면 사십이야, 사십. 일단 요각은 사십 도. 그 다음에 얘가 지금 정육각형이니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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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다 똑같지? 근데 얘가 지금 마름모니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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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그러면 지금 여기에 있는 요 삼각형 있지, 요거. 이거는 요렇게 놓고 보자면 무슨 삼각형이냐면 이등변 삼각형이고, 지금 여기에 요각은 직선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직선이 아니야. 왜냐면 요각의 크기가 요렇게 나뉘어져 있는 건데 요만큼이 사십 도고 이만큼이 뭐냐면 얘가 정육각형의 한 각이니까 백이십 도야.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이게 백육십 도인 거지. 백팔십 도에서 백육십 빼면 이십 남아요. 이십을 이등변이라서 똑같이 나눠 가지면 얘 하나의 각은 십 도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거 지웁니다.
그 다음에 삼 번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라. 자, 얘가 기역, 니은, 디귿. 그 다음에 얘가 리을이냐? 아니네. 얘가 리을. 그 다음에 얘는 비읍, 얘는 시옷, 얘는 미음. 자, 이 문제는 보조선을 하나 그어야 돼. 보조선을 긋는 요령은 뭐냐면, 우리 딱 봐봐. 근데 뭔가 막 미치겠어. 어, 뭐 하나 긋고 싶어 미치겠어. 뭐가 이상해. 이거 딱 그으면 완성이 되는데 라는 느낌을 보는 거야, 일단은. 자, 이렇게 보면 이거 오각형인데 끊겨져 있잖아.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야, 무조건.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풀 거냐면, 아, 그럼 얘는 뭔데? 일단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 이렇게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여기가 비읍이야. 여기가 시옷이야. 그럼 이거는 뭐야? 백팔십 도에서 비읍이랑 시옷을 더한 걸 빼야 돼. 그럼 얘는 뭐야? 그럼 얘는 얘네들 더한 게 백팔십 도야. 어? 이거 두 개 더하고 이것까지 더하면 백팔십 도인데 얘네들 더한 게 또 백팔십 도래. 그러니까 얘는 뭐랑 같냐면 비읍이랑 시옷 더한 거랑 똑같아. 근데 그렇게 생각 안 해도 돼. 더 쉽게 요거를 풀면 어떻게 풀 수 있냐면 얘네들이 똑같아. 그지? 그러면 하나, 둘, 세 개 더한 게 백팔십 도야. 그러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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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것도 백팔십 도지. 근데 얘가 시옷이고 얘가 비읍이냐, 얘가 비읍이고 얘가 시옷이냐, 그건 아니야. 자, 이거를, 이거를, 어, 시옷, 지읒이라고 해볼게. 그럼 비읍이랑 지읒이랑 시옷이랑 더한 게 얘도 지읒이야. 지읒이랑 요거는 네모 세모라고 할게. 네모랑 세모 더한 게 똑같아. 그러면 요렇게 두 개 없애서 비읍이랑 시옷 더한 게 네모 세모 더한 거랑 같은 거지, 네모가 비읍이라고 이야기한 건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에다가 비읍, 시옷 더한 건 어차피 네모랑 세모 더한 거랑 다 똑같으니까 결국은 여기에 있는 다섯 개의 각을 다 더한 거가 같고, 오각형이었으니까 네 각의 총합이 오백사십 도가 나오는 거는 우리가 이미 백팔십 도짜리 세 개가 나온다라는 걸 알면 충분히 구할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보조선을 그어서 푸는 문제야. 알겠지? 다음 사 번. 자, 사 번은 모든 각의 크기 합이 천팔백 도인 다각형이, 정다각형이 있어. 정다각형의 대각선의 수를 구하래. 자, 일단 어떤 정다각형이 막 있는데 얘 백팔십 도짜리가 몇 개가 막 있어가지고 그게 천팔십 도가 된 거야. 요렇게. 그러면 봐봐. 얘 지금 뭘 곱해야 되냐면 얘한테 사 곱하면 칠백이십이지, 오 곱하면 오 곱하면 구백이지, 육 곱하면 천팔십이야. 요렇게 육. 그럼 얘는 지금 요 삼각형이 총 몇 개 있었냐면 여섯 개가 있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렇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정팔각형이지. 봐봐. 정사각형이면 사각형이면 삼각형이 두 개야. 오각형이면 삼각형이 세 개야. 몇 개씩 줄어드냐면 두 개씩 줄어드는 규칙이야. 삼각형이 여섯 개라는 건 정팔각형이라는 소리지. 그러면 이제 물어보는 게 뭐냐면 정팔각형의 대각선 수야. 자, 대각선을 그어줄 건데 요거는 그냥 너네가 아주 쉽게 요렇게 정팔각형을 그냥 그려놓고 다 그려도 돼. 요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을 수 있네. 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을 수 있네. 얘도, 얘는 어라? 여기서 다섯 개 그을 때 얘는 겹쳤네. 근데 얘도 어찌됐건 다섯 개를 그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다 그어놓고 세로 세도 돼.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어떻게 하냐면 대각선은 내가 여기서 대각선 그을 거야. 나 자신한테 못 그어. 여기 양 옆에도 대각선 못 그어. 그러니까 여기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은 다섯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모든 애들에서 그을 수 있는 다, 대각선이 각각 다 다섯 개니까 오, 팔에 사십 개의 대각선이 그어질 수 있는데, 봐봐. 내가 여기서 이렇게 그은 거랑 아까 여기에서 이렇게 그을 때 두 개가 겹쳐. 얘가 이렇게 그을 때랑 얘가 이렇게 그을 때가 무조건 두 개씩 겹쳐. 그러니까 나누기 이를 또 해주는 거야. 그러면 총 이십 개의 대각선이 생긴다. 근데 아, 이거 원장님이 잘못 봤다. 문제를. 천팔백 도가 아니라 천팔십 도가 아니라 천팔백 도네. 자, 그러면 이제 새로운 문제라고 생각하고 다시 풀어보자. 천팔백 도야. 백팔십 도씩 이렇게 섞었더니 이게 지금 천팔십 도가 나왔다라는 건 백팔십 곱하기 열 개야. 그러면 이 삼각형이 열 개야. 그럼 얘는 정, 얘가 열 개면 그보다 두 개 더 많으니까 십이 각형인 거지. 정 십이각형. 그럼 정 십이각형이면 대각선의 개수를 구할 때 봐봐, 이렇게 막 또 똑같아. 나 자신이랑 양옆에 있는 애들한테는 대각선을 못 그으니까 십이에서 삼을 빼. 그럼 꼭지점이 총 열두 개가 있으니까 십이를 곱해. 그러면 구 곱하기 십이라서 백팔이 돼. 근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은 거, 이렇게 그은 거 다 똑같이 겹치니까 나누기 하면 오십사 개가 되겠습니다. 문제를 두 개나 풀었네. 자, 잠깐만 잘랐다 갑시다.